안녕하세요, 무구재비 아재 급급입니다.
마산역 앞에 왔습니다. 가성비 좋은 식당이 있다 해가지고 여기 좀만 들어오면 오늘 방문한 코코분식. 와, 오전 여섯 시 열고 오후 일곱 시 문 닫고 매주 일 월요일은 쉽니다. 네. 어디까지 식당이고? <laughs>
원산지 보니 김치들은 직접 담그시는 것 같고 고춧가루는 중국산. 분식집이라고 떡볶이 이런 건 없고 딱 어른들 분식점 스타일이고요. 직접 담간 배추김치, 새콤아삭한 무시김치, 가지 떠먹으러 나오는 국물, 김치볶음밥 오천 원. 가격은 일단 저렴하기는 한데
이게 오천 원. 양이 작진 않아요. 단무지 뭔데 실수로 떨어뜨리기가 <laughs> 세초크로 이렇게 한 개 딱 단무지 다.
이거 이거 한 게 뭐지?
김밥 한 줄에 삼천 원.
준수합니다. 이 정도 가격이면. 안에 뭐 들어가 있는가? 계란, 어묵, 단무지, 당근, 맛살, 시금치.
칼국수 오천 원.
네, 양념장은 따로 없네요. 김가루하고 고추하고 저 국물 보면은 맛있겠다. 양도 작지 않습니다.
비빔국수 오천 원. 깨통을 쏟았나 깨가 깨가 장난 없고요. 비빔양념이 고추장도 아니고 이 초장 맛도 아니고 특이하더라고요.
이제 요리 요리 놓는 걸 갖다가 용이 화면이거든.
음.
메인 화면 보면 여기 도, 도 이게 좁다란 이게 내가 보면
이거 진짜 진하다, 국물이.
와, 이거 멸치를 다 때려가지고 끓, 붓고 하는 것 같다.
엄청 진하다. 그러니까 이건 고아서 멸치를 고아서 고아서. 내 손이 많이 걸리네.
맛있다. 뭔데?
썽을 내놓. 맛 맛있으면 썽을 내놓.
김밥 맛있노? 너무 의의가 없어서 진짜 기대 별로 안 했는데, 사실 가성비 좋은데 맛있으면 진짜 더 반갑거든.
어떤가?
어. 이런데 뭐 한 바퀴 또 무줘야 또 예의지 또.
본인 제 밑으로 들어가지. 이 추천은 어차피 돼 있잖아. 그 딱 한 번 일회성인데 어쨌든
김치볶음밥은
되는 거 아니야 얘?
그냥 김치볶음밥 맛.
얘는 그래 지금 시간.
음, 무시김치 맛있다. 새콤해. 꼬다리 잠깐 하나 먹었는데 김밥 맛있네.
음.
칼국수집에 김치가 생명인데 역시 맛있네. 예.
와, 이 김치에 라면도 맛있겠는데 라면 하나 갈까? 전부 뭐 보드라운. 음. 와, 국물 맛있네.
너무 좋겠지?
김치볶음밥이 사실 제일 평범한 맛이고 비빔국수가 사실 기대한 것보다는 맛있는 것 같아요.
이게 벌써 거의 다 먹다.
음. 사실 이 정도도 딱 됐어요, 사실은. 라면 맛은 어떤가 이런 거 한번 더 보여주기 위해서 추가를 주문하는 거지. 뭐 그렇게 많이 먹고 그런 사람들은 아닙니다. 그냥 나는 김천에서 김치볶음밥을 안 먹어봐가지고. 김천 김치볶음밥 이런 맛이가?
어디?
김천 김밥천국.
아,
김밥천국 이걸 김천이라는 걸 모르나?
저 동네 김천만 온 줄 알고.
아, 김천을 경북 김천으로 받아들이는 이 아재 같은 사람이 어디있노?
뺑이도 모르면서.
혹시 베니가 뭔지 아시는 분 댓글에다 좀 달아주시면. 저 베니 뭔지 몰라가지고 반장 선생님한테 개무시 당했거든.
사건데 다
베니는 나 베니건스 이후로 베니는 처음 들어본다. 어? 저게 니 베니? 근데 그 베니는 알지.
무엇을 빨리빨리
사장님 죄송한데 예. 김밥 한 줄만.
네네, 드릴게요.
예. 너 맛있네.
아, 감사합니다.
요렇게 해서 세트로 딱 사천 원. 라면 사천 원에 공밥 주고. 오, 계란도 있다, 계란. 오, 계란도 있습니다. 파도 있고.
빨리빨리 나오는 거 좀 신기하다.
김밥도 하나 추가. 어, 김밥은 추가를 안 할 수가 없다. 예. 또 싸, 이거 오다 싸가지고 김밥하고 있으니까. 음. 아, 맛있다.
안성탕면.
양념에 김밥 잘 올려가지고. 진짜 괜찮습니다. 비빔국수에 김밥 싸가지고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
김밥?
나는 라면 면이 약간 말란 면 있잖아. 그런 면이 맛있더라. 국물이 날라가가지고.
확실히 라면은 분식집 라면이 최고다.
쌤들끼리서 그러나.
와, 진짜 이 조합이다. 김밥에, 어. 아, 라면 국물 싹 적사가. 아, 밥.
말아
밥에 김치만 보면 못 참겠다.
말아 뭐라고 나.
말아물하고 주시는 건데도, 아, 이거 또 참을 수가 없네. 아, 김치가 약간 겉절인데 맛있네.
남은 김밥은 배추김치하고 같이 딱 먹어주면서 김밥이 맛있으면 이 오만거하고 같이 먹어도 다 개꿀맛이고요.
김밥 두 개, 라면 하나, 김치볶음밥, 비빔국수, 칼국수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얼마고?
국수, 칼국수.
이만 오천 원. 그거 안 되나? 오, 아니 이만 오천 원이 작다는 게 아니고 동남아 여행 가면은 물가가 싸가지고 막 이것저것 다 시켜보잖아. 약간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편안하게 막 시켰는데도. 근데 맛있습니다. 예. 김치볶음밥은 밥이 약간 질척한 약간 할매가 해주는 그런 김치볶음밥. 특히 김밥 맛있어요. 아, 국수 삼천 원이가.
응.
와, 국수 삼천 원. 이 국물을 먹고 유출해보자면 맛있을 것 같다.
그렇지, 다시.
칼국수 국물도 맛있고 이게 서비스는 국물도 맛있어가지고.
엔딩 모습 우리 마창선님은 라면에 밥 말아 먹는다고 정신이 없네. 가성비 최강의 맛도 좋고 코코분식 대박. 끝까지 억수로 감사합니다. 더 많은 맛집 정보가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.